안녕하세요, 구피야놀자입니다. 지금 영상에 보이는 개체는 뉴 핑크키티 개체입니다. 어, 핑크키티 big dorsal하고 뉴 핑크키티 개체하고 어, 같은 개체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 것 같아서 제가 오늘은 뉴 핑크키티, 그리고 두 번째 영상은 이제 핑크키티 big dorsal, 이렇게 이제 두 가지로 보여드릴게요. 요거는 이제 뉴 핑크키티 개체라고 해서 이제 테일이 어, 일반 핑크키티, 그러니까 핑크키티 big dorsal보다 어, 핀의 두께가 조금 더 두껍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발색이 얘네는 조금 오묘해요. 그래서 어, 지금 어린 시기에 때는 이제 오로라 발색이라고 해서 이제 블루 그리고 핑크 이렇게 이제 두 가지 발색을 띠고요. 조명에 따라서 어, 발색이 변하는 게 특징이고요. 그리고 얘네는 테일, 그러니까 꼬리가 많이 커지는 그런 개체입니다. 아, 요 개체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벤트 특가로 해서 이번 달 말까지 어, 이벤트 분양을 하고 있는데요. 한 쌍에 삼만 원, 두 쌍에 사만 원, 그리고 폭번셋 해서 이제 수컷 두 마리에 암컷 세 마리, 요렇게는 사만 오천 원, 요렇게 이제 분양을 하고 있는 개체예요. 그리고 핑크키티 big dorsal도 가격은 동일합니다. 어, 그렇게 이제 분양을 하고 있고요. 아마 두 번째 영상 핑크키티 big dorsal 개체 제가 이제 영상 찍어드리면 확실히 이제 차이점을 보실 수 있을 건데, 어, 지금은 얘네가 도살이 아, 크지가 않죠. 얘네는 꼬리가 커지는 애들이기 때문에 도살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. 근데 어령은 어, 좀 많이 어려요. 그러니까 요 개체보다 이제 다음에 찍을 핑크키티 big dorsal 개체보다 조금 더 어립니다. 테일이 자라려면 아직 멀었고요. 여러분들이 이제 키워 나가면서 이제 받으셔가지고 키워 나가면서 이쁘게 데미지 없이 잘 키우신다면 진짜 큰 꼬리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제가 옆에 어, 성어 사진 띄워드릴 테니까요. 요거 참고하셔서 입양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개체 이쁘죠? 이쁘죠? 아, 핑크키티가 진짜 이뻐요. 아직까지도 인기가 굉장히 좋고요. 어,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가격은 뭐 옛날에 비해 진짜 많이 떨어졌죠. 이 개체가 불과 작년 초까지만 하더라도 어, 한 쌍에 십만 원을 넘었던 개체예요. 그러니까 브리딩 개체가 한 쌍에 십만 원이 넘었었고, 수입 개체는 한 쌍에 뭐 사십만 원 이렇게 했던 개체이기 때문에 지금은 가격이 많이 낮아진 만큼 어, 많은 분들이 쉽게 접하셔서 이제 키울 수 있는 그런 개체가 됐죠. 그러니까 국민 구피가 됐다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두 번째 개체로 넘어갈게요. 네, 영상의 두 번째 개체는 핑크키티 이제 big dorsal 개체입니다. 도살 보시면 아시겠지만 도살이 커요.
앞에 첫 번째 영상 이제 뉴 핑크키티 개체보다도 이제 도살이 큽니다. 아, 발색은 지금 비슷하게 보이고 있는 효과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조명 때문에 그래요. 조명 때문에 그렇지 핀의 두께는 뉴 핑크키티가 조금 더 두껍습니다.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제가 조금 당겨서 찍어 볼게요. 그죠? 도살이 확실히 다르죠? 앞에 첫 번째 영상하고 요 개체하고 이제 비교해서 보시면 아실 거예요. 얘네는 도살이 이제 크게 자라는 게 특징이고, 어, 이, 이 개체도 마찬가지로 어린 개체이기 때문에 도살은 성장하면서 이제 계속해서, 어, 커지는 게 특징입니다. 많이 크죠? 요 개체도 제가 성어 사진 옆에 띄워드릴게요. 요거 참고하셔서 입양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뉴핑크키티도 마찬가지로, 어, 성어 영상 그거 참고하셔서 아, 요렇게 잘할 거다라고 어, 생각하시고 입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물론 데미지 없이 키워야, 여러분들이 이제 잘 키워야, 이제 데미지 없이 잘 키워야 이렇게 자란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고정률은 이 개체도 그렇고, 어, 첫 번째 개체도 그렇고, 뉴 핑크키티 개체도 그렇고 고정률은 굉장히 잘 다듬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후대에 뭐 블루라든가 이제 퍼플이라든가 뭐 이런 식으로 예전에는 그런 개체들이 좀 나왔었는데 이게 이제 계속 이어나가다 보니까 고정률은, 어, 잘 잡혔어요. 그래서 후대에 핑크 발색만, 어, 후대에 나, 이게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고정률은 굉장히 안정적으로 잘 잡혀 있다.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물론 다른 곳에서 입양하신 분들은 뭐 후대에 받았는데 뭐 핑크키티만 나오는 게 아니라 뭐 여러 가지 발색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, 구피야놀자에서 입양하시는 분들은 어, 후대에 핑크키티 개체만 나오니까요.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물론 탈락 개체도 나오기는 합니다. 이제 꼬리라든가 이런 부분에, 어, 스팟이 끼는 개체들도 나오기는 해요. 어, 그런 개체들은 여러분들이 빼시면 돼요. 그래도 고정률은 굉장히 좋고 안정적으로 잘 나온다. 제가 지금 암컷은 안 잡았는데요. 암컷은 이 개체하고 뉴 핑크키티 개체하고 암컷은 생긴 게 똑같기 때문에 굳이 잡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지금 수컷만 찍고 있어요. 요 개체도 마찬가지로 한 쌍에 삼만 원, 두 쌍에 사만 원, 그리고 푸펀셋 수컷 두 마리에 암컷 세 마리, 이렇게는 사만 오천 원씩 분양을 하고 있고요. 밑에 댓글에 제 핸드폰 번호 남겨드릴 테니까요. 그쪽으로 통해서 문자나 전화 주셔서 입양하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유선으로도 카드 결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문자나 전화 주실 때 카드 결제를 하실 건지 계좌이체를 하실 건지 그거 정하셔서 문자나 전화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계좌이체 하시는 분들 중에 현금 영수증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현금 영수증 처리해드리고 바로 증거자료 남겨드리고 있으니까요. 그 점 참고하셔서 입양하시면 많이 도움될 거라고 생각되어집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앞으로도 노력하는 구피야놀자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